그 나 얼굴은 안 나오게 할 거야. 우리도 사회생활 해야 되니까 나중에.
미안해, 내일 했어?
이거 예주가 해줘.
진짜 개꼴까발 진짜로.
아니 <laughs> 서울 놀러 오니까 붙였어.
아, 존나 나쁘지 않아.
어. 근데 팔뚝 절대 만지기 싫어. 개 끙끙거릴 것 같아서.
야, 뛰지 마!
오늘 육수데이네. 아, 도는 저기 있다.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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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! <laughs> 도넛이다. 두 박스. 딱 좋아.
어.
응.
여섯 개로 충분하다 생각해. 당연히 열두 개 사와야지.
당달아 당, 당연하지.
어.
당연하다면서.
당연하지. 반바지 개 패고 싶다.
이게 왜 이래 젖꼭지 뭔가?
뭐가?
아니 이거 왜 뭔데?
몰라. 이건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.
야, 니 비율 왜 이래 십삼이야? 아, 이 새끼 오늘 회색 티 입었다. 땀 티 존나 날.
아, 딱 안에 낫이 안 입었나?
닥쳐. 아니, 에어리스 당연히 입었지.
아, 그러면
겨드랑이까지. 겨드랑이까지 커버가 돼?
어.
어, 그럼 됐어.
어.
몇 번으로 나가야 됩니까?
구 번이었는데? 아닌가?
그럼 가자. 아, 직진하면 돼.
아니, 아닐 수도 있어.
일단 직진해.
어.
떡볶이 떡볶이 저기가.
어. 올걸.
갑자기 무슨
버거티 먹으면 개쌀 거 아니야.
어, 지지.
응.
밥 먹으러 가서 그런 얘기 해야 되나?
니도 지금이라도 편의점 들어.
근데 밥맛이 떨어지는 거 알잖아, 니 지금.
그러면 아 밤에 떨어져?
먹지 마, 그럼.
게이드 게이드.
어.
그건 절대 아니야.
아싸. 근데 이거 엠박이고 알지?
당연한 거 아님? 근데 엠빵님 우리가 전에 알고.
그렇긴 해. 근데 저 새끼 입맛을 어떻게 떨어뜨려놔야 돼?
우리가 이걸 먹으러 서울에 왔다고. 아, 존나 맛있겠다.
아.
어.
아.
아,
맞나?
아무도 그런 얘기 안 했어.
내 유튜브 망했다. 니 때문에.
너무
흰색해.
여름이니까?
그래.
여름이니까.
니까 아이스 커피 여름에 맥스 아이스
여름에 맥스 아이스 맥스 맥스 아이스 커피.
어, 겨드랑이 털 그리고 싶다.
그려줘.
저희는 지금 한남동에 왔고요. 어.
뭐야, 옷 이쁜데 존나 많네. 저기도 뭔데?
하나 가.
아, 존나 이쁘다. 세일이라는데.
아, 야, 좋아. 추웠다, 더웠다, 추웠다, 더웠다.
아우, 개찌린내 난다. 와, 개찌린내 미쳤다.
이게 뭐지? 된장 청국장 냄새 안 나?
야, 왜 이래? 야, 왜 이래, 여기?
아, 앞에, 앞에 저 식당.
청국장.
이름 존슨탕 실화임? 그니까 찌린내 나지.
아,
존
여기 느낌 있지? 우린 탕이야.
그니까. 존슨탕 파네. 그니까 씨발 동네 찌린내 이래 나지.
아, 야, 근데 진짜
아, 진짜.
여기서 일하는 언니야 같네, 이거.
아, 멋있네.
뭐야, 잘 가고.
저 하남동. 여수 손 씻어. 뽕은 다 뽑고 가고. 젖꼭지 죽이고 싶다. 유성 케이크.
카페 유상.
개비싼 아메리카노.
아우, 소화돼.
할머니가 도대체 여기에서 뭘 넣어놨는지 모르겠거든? 이거 봐.
이거 뭔데?
이게 뭔데?
이거 뭔데? 이거 진짜 뭐 시래기야, 뭐야 이거?
오, 씨발, 이 냉장고 뭔데?
나는 있잖아, 이거 이하린한테 치우라 할 거야.
근데 미안한데 저 무 먹으면 사망할 것 같은데.
이거는 먹어도 돼.
아, 오케이.
최근에 시킨 거야. 어제 시킨 건가?
밀키트 존나 많네.
근데 저것도 먹으면 죽어.
바로 직사를 시켜버립니다. 이거 색깔
이거 얼린 거랍니다. 왜?
색깔 분리된 거 뭔데?
아 씨발! 아 씨발, 나는 한 번도 안 들어봤다 그거. 야, 나 이게 존나 충격이. 있길래 어 맛있겠다 먹으려고 날짜를 봤어. 먹으면 죽는 날짜인 거야.
유월 육일까지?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열심히.
물 생겼어. 여기 카메라로만.
내가 귀찮아서가 아니라 그냥 하린이가 건드고 그거 있잖아, 그거 비하를 목적이면 우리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.
뭐라고?
<laughs> 너 그거 <laughs> 빈꼴 목적이면 우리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.
뭐?
나 그런 의도 전혀 없었거든.
근데 왜 찍고 있어? 우리 엄마가 와가지고 써준 건 거란 말이야.
뭐야 이거?
일 번 규칙적인 생활을 하자. 잘 자고 일찍 일어나기. 안 지킵니다.
이 번 건강하게 즐겁게 먹기. 니 어제 새벽에 라면 사 먹었고.
즐겁게 먹잖아.
긍정적인 생각을 하자. 유나 얼굴이 밝아 보이게 던졌는데 맨날 자살 타령하세요. 와우. 준수야 잘 먹을게.
돈 내놔. 하나에 천육백 원. 맛있나?
음. 야, 바나나가 어떻게 이렇게 커?
니 뭐해 지금? 니 뭐해?
저 새끼 뭐 했어?
왜 나한테 갖다 대니 미친년아! 이 또라이 아니야 이거! 니 스타일?
아니 깎을 거면 다 깎지.
뭐야? 이거 진짜 뭐야?
왜 요만 남?
안 깎였네.
근데 이건 뭐야?
그니까 여기까지만 깎은 거야. 맛있겠다. 와우, 기깔나게 다 왔네?
야, 도대체 치워! 이 좆도 치우고.
어?
황인접촉.
어?
진짜 씨발 죽이고 싶다.
저희는 다이어트기 때문에 펩시 제로 슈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준서야 잘 먹을게.
진짜 잘 먹을게.
아.
뒤집어지게 먹을게.
근데 티 씨발.
응? 저 어디 있지? 아, 빨고 있다.
당연히 여기 왔는데 이 티를 입으자는 국룰 애가 지금.
아, 그건 인정이야, 씨발.
나도 인정이긴 해.
니가 왜 안 두고 왔어?
가방 차지해.
죽어.
오!
죽어!
그거. 야.
미안해서 좀 나와줄래?
명동이 여기 의자 앉고 싶다 하잖아. 좀 기... 아! 아야. 아니 빵에 났것 같아.
아씨.
<laughs>
하지만 난 피하지 않아. 귀찮거든.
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.
아, 씨발.
꼈어?
안 꼈어, 씨야.
꼬르륵 소리 났거든, 씨발. 들었거든.
진짜 안 꼈어. 네가 냄새 맡아볼래 여기서.
그래?
중앙현 존나 잘생겼다.
어.
어, 상현? 전 너무 잘생겼어.
어.
아.
아야, 아야.
어, 씨발, 놀래라, 씨발. 오오오오.
이거 괜찮아?
어.
어, 이지랄.
아, 놀래라. 놀래라. 뭔데 그래?
나 걔 패고 싶다.
니, 니 자신 말하는 거야?
이제. 사랑해! 그래서 어쩔 수 없어.
너무 좋았는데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미안했었어요. 그런 것도.
나도 물 한 잔 마실게. 야, 우리 이거 물 참기 할래? 근데 이거 씨발 사 분짜리인데 물 썩을 듯.
근데 우리가 봤던 거잖아.
응. 지 혼자 물 참기 하고 있노.
여기까지. 아 맞아.
이지.
왕자 왕자.
왕자지. 아니 그냥 아 내가 이런 사람은 아닌데. 모든 게 다 꿈이었나 봐.
뭐, 어, 아, 나 왜 그러냐? 어.
자, 이제 라면.
몇 시간을 자는 거야?
야, 미쳤나? 미쳤나? 니 기다리다가 우리 지금 놀러 못 감.
새벽이구만 뭐 개소리야 씨발.
뭐래 지금 열한 시인데. 존나 괴물 아님?
맞아.
아.
문을 닫아 그냥.
기다려봐. 옷을 받아야 받아 바, 바, 밖에 내놔야 될 거 아니야. 팬티 벗는다.
어 씨발. 그 말 안 해서 어차피 안 볼 거야. 빨리 문 닫아 그냥. 어.
교단 안 맞지?
우.
서울 관광 이 일차.
일 차.
쪼리는 스파이스 산 칠천팔백 원짜리.
발털 확대. 발가락 털 확대.
안 돼요.
예. 어떻게 거시기 털 마냥 꼬불꼬불거려요?
꼬불꼬불한 거린데요?
발가락 털이. 저 엄지 봐봐.
어 씨발.
아, 씨발.
내 손발톱.
싹쓸이. 고.
제가 낳은 아기예요.
네.
맛이 먹어야지.
근데 황치즈는 안 먹어.
먹어볼게.
나 비주얼이 조금 약간 두렵거든. 빨리 그릭 먹어 먹어. 이게 뭐지?
맛있는데?
요거트 볼인가?
미쳤지?
진짜?
커피랑 존나 맛있을 것 같아.
응.
음, 맛있어.
음. 어머, 나 그릭 먹어 먹어야겠다.
뭐뭐. 입장.
음.
우리 구독자님들도 한 입씩 아세요.
음.
음, 아, 이쪽으로 들어야지. 죄송해요. 음,
황치즈 먹어보겠습니다. 황치즈 첫 경험.
황치즈 존나 맛있음.
맛있네.
내가 황치즈 맛을 안 지 얼마 안 됐는데 미친놈임.
존나 맛있네.
그니까.
음.
아, 나 왜 복숭아가 왜 이래 좋지?
제목이 러시아어로 부끄러워하는 옆자리에 아랴양.
네. 어.
와.
형, 저랑, 어이?
베타에서 오메가와 알파로 변이하다. 우리는 평범했는데. 니 써야지 뭐 하는데. <laughs> 얘는 역겹다.
좀 쉬어봐야지.
해가 올 때까지 캘거리는 멈추지 마줘.
물리치는 시선 끝에 몰아치는.
비 오는 해와.
금액에 머무르면서 일 년 새 가파르게 치솟은 음식 물가와 동떨어진 상황인데요. 때문에 급식 단가를 현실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김지용 기자가 보도합니다.